나눔가족 여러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번제와 소제에 이어서 오늘은 화목제가 나타납니다. 번제와 소제가 의무적으로 드리는 제사였다면 화목제는 선택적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번제와 소제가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드려진 제사였다면 화목제는 이와 달리 정규적인 제사는 아니었습니다. 또한 화목제는 번제와 소제와 달리 예배자들이 함께 제물로 드렸던 그 고기를 먹을 수 있었다는 것이 특별한 점입니다. 번제의 경우에는 제물 전체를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습니까? 소제의 경우는 한 줌 제물만 태우고 남은 것들은 모두 제사장들에게 주었죠. 그러나 화목제의 경우는 동물의 일부만 태웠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제사장들이 먹고 나머지는 예배자들에게 되돌려집니다. 그리고 예배자와 함께 참여한 친지와 가족들이 함께 나누어 먹었죠. 따라서 화목제는 성소나 성소 근처에서 함께 나누어 먹는 즐거운 축제의 식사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사무엘서 1장을 보면 엘가나의 가족들은 매년 실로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렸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엘가나가 제물의 분깃을 가족들에게 나누어 준 것을 보면 그가 드린 제사가 바로 화목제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화목제는 어떤 경우에 드려졌을까요? 화목제가 드려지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 경우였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감사의 일을 경험했을 때 화목제를 드립니다. 둘째는 자원함으로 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경험했을 때에 예배하러 나아가는 것이죠. 셋째는 서원을 이룬 후에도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감사의 화목제는 첫날에만 먹을 수 있고 남은 것은 다 태워야 했습니다. 그러나 자원하여 드리는 화목제나 서원의 화목제에는 이튿날까지 그 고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화목제의 제물의 종류로는 소나 양, 염소 등 세 가지 동물 모두가 제물로 사용될 수 있었습니다. 화목제는 여러 모양으로 함께 나누는 예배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물에는 번제와 달리 암컷, 수컷 모두가 사용 가능했죠. 이 암수 구분이 없었던 이유는 이 화목제가 고기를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제의적 잔치 성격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는 번제에서처럼 새를, 비둘기 같은 것을 제물로 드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새는 너무 작기 때문에 함께 나누어 식사하기에 적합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또한 번제는 의무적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선택적으로 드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비둘기나 곡식 같은 제물로 대체할 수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이 화목제로 나아갈 때는 경제적으로 드릴 여유가 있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제물을 바치고 또 그 바친 자리에 가난한 사람들도 함께 참여하여서 나누어 먹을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화목제는 함께 나누는 예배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목제가 드려지는 의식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먼저 화목제를 드리고자 하는 사람이 암수에 관계없이 가축을 회막문 앞으로, 곧 여호와 앞으로 가져옵니다. 예배자는 그 머리에 안수를 하지요. 그리고 동물을 잡습니다. 예배자가 이 제사를 드리는 이유를 안수할 때에 예를 들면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소원을 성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이 고백의 행위가 안수하는 행위 속에 있었을 것입니다. 제사장은 그 피를 사방에 뿌립니다. 동물의 가죽을 벗기고 토막을 냅니다. 여기까지는 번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그러나 화목제는 다른 특별한 점들도 있죠. 번제는 동물 전체를 제단 위에서 태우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화목제는 동물 전체가 아닌 동물의 기름 그리고 콩팥만 제단에서 태웠습니다. 제사장은 동물의 벗긴 가죽과 그리고 가슴 부위 그리고 오른쪽 뒷다리 부위를 제사장이 가질 수 있었습니다. 화목제에 참여한 예배자와 그의 친족들은 또는 그 친구들은 그 나머지 고기를 모두 함께 나누어 먹는 것으로 화목제는 끝이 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화목제가 함께 나누는 식사로 종결된다는 것이 매우 인상적이지 않습니까? 예배자가 바친, 하나님께 바친 그 고기는 다시 예배자에게로 돌아오고 예배에 참여한 친지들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그것을 함께 나누어 먹는 것입니다. 고대에 고기를 먹는 일, 지금처럼 편한 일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이 화목제에 참여한 사람들은 이 귀한 고기를 함께 나누어 먹는 것으로서 식사 교제와 함께 예배 자리에 함께 하는 것이죠.
먹는 일도 동일한 화목제이지만 감사제의 경우에는, 감사의 화목제인 경우에는 예배 당일날 모두 나누어 먹어야만 했습니다. 서원제나 자원제의 경우에는 다음 날까지 모두 먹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화목제로 드린 고기가 비축하거나 저장해서 남겨두거나 보관할 수 없게 한 것은 그것을 모두 함께 먹음으로 식사교제 가운데서 사랑과 평화의 교제를 나눌 수 있게 하기 위함이었죠. 식사의 교제를 통하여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나의 서원을 이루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뻐하고 그 하나님의 임재를 모두 함께 누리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화목제는 함께 나누는 예배임을 기억합시다. 공동체가 기쁨을 함께 나누는, 기쁨으로 참여하는 예배입니다. 화목제는 또한 식탁 예배이기도 합니다. 제사에서, 제의에서 식탁 교제로 이어지는 것이 바로 화목제이죠. 함께 모여 예배하고 식탁 교제를 가진 지가 벌써 오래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새삼스럽게 우리가 코로나로 잠시 양보하고 있었던 것들의 소중함을 다시 생각나게 합니다. 하나님은 화목제에서 기름과 콩팥만 요구하셨죠. 옛사람들은 사람의 생각과 감정, 즉 사람의 마음이 콩팥에 있다고 여겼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로 자원함으로 나아갈 때에 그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진심, 바로 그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내 마음 가장 깊은 곳, 그 자리에 있는 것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고 기뻐하실 만하고 인정할 만한 것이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기쁘시게 받으시는 그 자리, 그곳이 진정한 예배의 자리일 것입니다. 이 예배는 결코 나 홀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두 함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기쁨과 평화를 나누는 기쁨의 축제, 평화의 축제, 사랑의 축제, 이것이 화목제의 예배인 것입니다. 이것이 또한 오늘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